안녕하세요. 땡글이 언니예요. 얼마 전 백상예술대회에서 MC를 맡은 수지라는 배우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배우라는 것은 밑동이 깨진 독과 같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 끊임없이 길어넣고 끊임없이 흘러보내. 저는 유튜브에서 이 짤을 보고 배우가 삼성전자랑 똑같냐? 어떻게 밑동이 깨진 독처럼 계속 끊임없이 흐르기만 할까? 우리가 그렇게 길어다 넣었는데도 얘는 왜 계속 흘러내릴까? 그러면서 혼자 피식 웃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내일 25년 1분기 배당을 앞두고 있잖아요. 저는 근데 착각을 하고 오늘 들어온다는 생각을 하고 예수금을 몇 번이나 확인을 했었네요. 그게 그럴 것이 저도 오늘 삼성전자 주식이 또 많이 떨어져서 21선 근처까지 갔잖아요. 45,700원인가? 그때까지 가더라고요. 저 수시로 봤어요. 오늘은. 돌아다니면서. 오늘 뭐 일도 있었는데 돌아다니면서 시세를 수시로 봤는데 저는 오늘 삼성전자 배당금이 들어온다는 생각으로 오늘 들어오면 빨리 사야겠다. 이거 너무 좋은 가격이다. 이거 뭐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끝장을 봐야 되잖아요. 우리도. 무한 매수법으로 이렇게 한 지가 벌써 몇 년이에요. 그쵸? 삼성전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같은 마음이실 텐데 뭐 수익이 나신 분들은 최근에 샀다가 또 뭐 오르면 또 팔았다가 계속 그렇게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이고 저희 같이 코로나 때 들어와서 수익이 많이 났다가 그때 못 팔고 주식은 파는 게 아니라면서 꼭 쥐고 있다가 수량 늘리고 평단가 올리고 그래서 지금 이 지경까지 왔는데 <laughs> 이제는 뭐 만주라는 목표 그 핑계 뒤에 이렇게 숨어서 <laughs> 계속 가는 거죠. 오늘 보니까 오늘 시가로 3.1% 정도 되던데 배당 수익률이 그 3%라는 배당이 사람을 죽인다는 말이 댓글에 몇 명 보이시더라고요. 공감합니다. 3% 받으려고 들어왔다가 삼성전자에 들어왔다가 엄청 큰 금액을 묶어놓고 3%도 아니죠. 오늘 샀으면 3%지. 저희처럼 계속 사서 평단가가 많이 높으신 분들은 2. 몇 프로, 시중금리도 안 되는 금리를 받으면서 삼성전자가 잘 되기만을 기다리고 응원하고 어떤 분들은 평단가 탈출이 소원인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 어차피 배당은 계속 받았고 평단가만 돼도 빨리 탈출하고 싶다 그런 속마음도 있을 거고, 수익을 꼭 보고 말이라 이런 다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같이 미련 곰탱이로 무한 매수법으로 집에 있는 돈 없는 돈을 싹 끌어다가 <laughs> 계속 쳐넣는 사람도 있을 거고, 다양한 사람들이 삼성전자 이 주식 판에 들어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끔 사람들이 저를 보고 그런 말을 합니다. 땡글이 언니는 참 좋겠다. 야, 너는 참 좋겠다. 네가 잘하는 게 있어서. 넌 정말 옷장사 잘해서 넌 정말 좋겠다. 그렇게 저를 부러워합니다. 주위 분들은 물론이고요. 제 손님들도 그런데, 근데 그 좋아하는 일에는 사실 제가 좋아하지 않는 일도 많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우리는 이 좋아하는 일이든 어떤 일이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근로소득을 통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저희는 뭐 맞벌이라 신랑도 같이 열심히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을 받아서 꼬박꼬박 그 모은 돈으로 지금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절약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저희는 절약도 많이 하고 이렇게 투자를 하는 편인데, 이 제가 잘하는 그 일을 통해서 여하튼 이렇게 투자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제가 잘하는 그 부분만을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옷 장사를 깔끔하게 DP를 해놓고 엄청 높은 텐션으로 웃으면서 손님들을 대해서 옷 장사를 하는 그 모습이요. 그렇지만 제가 그 좋아하는 일 안에는 제가 싫어하는 일도 참 많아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새벽 시장을 가서 매일, 제가 팔 힘이 좀 약한 편인데 엄청 무게가 많이 나가는 그 스판기 가득한 옷들을, 특히 바지 엄청 무겁습니다. 그 20kg, 30kg 넘는 그 옷들을 주차장으로 제 차가 있는 주차장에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것을 옮기는 작업을 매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일이에요. 그렇지만 제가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 부나 저는 야외에서 알뜰장에서 일을 하잖아요. 그런 것도 그렇게 썩 좋아하는 일은 아닙니다, 사실은. 근데 제가 좋아하는 이 옷장사 안에 그런 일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수입이 발생해서 이런 주식도 사고 하는 거거든요. 며칠 전에 본 최진석 교수님 유튜브에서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최진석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있는 사람들은 그 좋아하는 일을 자기가 선택한 것이고, 아직까지 어른인데도 불구하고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좋아하는 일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아직 선택하지 않은 거예요. 되게 공감이 많이 갔거든요. 그래서 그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느덧 뭔가 안정이 되고 이렇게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삼성전자 배당을 받아서 저번 달에는 사실 배당받고 제가 배당 재투자를 할까, 저희 집에 아직 건조기가 없어서 건조기를 살까 고민을 했었잖아요. 근데 습관이라는 게 진짜 무서워요. 4월 20일 날 배당을 받고 4월 21일 날 또 36주를 배당 전액을 배당 재투자를 했습니다. 왜요? 늘 그래 왔으니까요. 배당 재투자가 저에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늘 그래 왔어요. 몇 년 동안. 배당 재투자 당연한 거다. 생각할 거 있나요? 없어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말에도 동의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저번 달에는 제가 배당 재투자를 하고 나서 뭔가 허전했나 봐요. 그래, 내가 건조기 하나 못 살 형편 아니잖아 이러면서 배당 재투자도 하고 카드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붙어있는 아주 멋들어진 삼성전자 제품을 <laughs> 비스포크 제품 시리즈로 질렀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참 좋더라고요. 건조기 진짜 편하긴 하더라고요. 빨래도 너무 쉽고, 그 전에 비가 오는 날 장마철에 빨래 안 말라서 거실에다가 쭉 건조대 펼쳐놓고 제습기 계속 돌려가면서 집안 눅눅하게 만들면서 그랬던 제가 참 미개인으로 살았던 게 맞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뭐 햇볕 좋은 날에는 아직도 가끔 베란다에 말리기도 합니다. <laughs> 하여튼 뭐 건조기 써보니까 좋아요. 여러분 꼭 건조기 사실 거면 삼성전자 제품 건조기를 사십시오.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AI 맞춤 기능도 있어서 전 너무 만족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또 내일이 삼성전자 배당일이잖아요. 내일 삼성전자 배당 들어오는 거를 저는 땡겨서 오늘 썼습니다. 일단은 오늘 일부를 썼습니다. 사실은 원래는 세탁기하고 건조기 산 거 그거 카드값을 카드 통장 그 나가는 연결 통장 거기다가 넣어놨는데 거기서 일단 100만 원을 <laughs> 빌린다는 생각으로 오늘 주식이 많이 떨어지길래 미국 신용 등급 그 발표가 있고 어제 또 대선 토론한 게 또 영향이 있는지 주식시장이 또 이렇게 요동을 쳐요. 그래서 오늘은 둘 다 삼성전자 보통주도 우선주도 21선에 안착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21선을 확 깨버리면 더 밑으로 떨어지는 경향이 항상 더 많았고요. 근데 또 모르잖아요. <laughs> 내일 21선을 딛고 올라갈지. 이제부터는 47,000원 안쪽이니 열심히 일해서 사는 수밖에 없죠. 무한 매수법. 징글징글하다. 그쵸? 삼성전자가 깨진, 밑동이 깨진 독이었어. 몰랐어요. 저도. 삼성전자 투자하시는 분들 이제 많이 지치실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아, 이게 뭔가 하는 생각도 간혹 드는데, 그래, 급할 거 없다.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그래, 끝장 한번 보자. <laughs> 이런 마음으로 안달하지 않고 늘 해왔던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데미안이라는 고전책을 읽었는데, 원래 제 스타일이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고명환 작가가 자꾸 데미안을 언급하시길래 데미안을 대출해서 읽었습니다. 데미안에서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와요. 삶에 관한. 역시 고전은 읽을만 합니다. 읽을만 한 정도가 아니라 삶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데미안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데, 삶이란 자기를 향해 걸어가는 길이라는 말이 나오고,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향해 걸어가는 일을 가장 싫어하는 법이래요. 여러분은 자기를 향해 걸어가고 있고 자기를 많이 알아가고 있고 자기에게 관심이 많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많이 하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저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너가 좋아하는 게 뭔지, 네가 좋아하는 거 그 모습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예, 저는 살아가고 있고 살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책을 자주 읽는 저에게 뿌듯해하면서 제가 엄마 이제 독서 되게 잘한다? 막 이러면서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애랑. 근데 걔가 그러더라고요. 우리 집 애가. 엄마는 책 읽는 것도 좋아하는데 책 읽는 엄마 모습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이 보여 그러더라고요. 정말 뜨끔했습니다. 예, 제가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엄마로서 책 읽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거, 그런 문화도 그런 환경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삼성전자 만주를 향해서 걸어가는 모습을 유튜브에 기록하고 남기는 것도 저에게 뭔가 유튜브라는 공간을 활용해서 제가 이런 콘텐츠를 만들고 어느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되게 설레임이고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고, 책 읽는 모습도 좋아합니다. 옷장사도 좋아하고요. 토요일마다 어디 갈까 생각하지 않아도 종로 스피치 학원에 가는 거 저 무지 좋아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내 삶 안에 가득가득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행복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가려고 늘 노력 중입니다. 데미안에서 이런 또 구절이 나와요. 겨울나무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뭐 서리가 와도 이슬이 쳐도 이슬이 뭐 내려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근데 그 나무는, 겨울나무는 죽은 게 아니잖아요. 때를 기다리는 거죠. 봄이 되면 그 겨울나무는 나뭇잎을 피우고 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그렇게 합니다. 지금의 이 삼성전자가 겨울나무 같다라는 생각도 또 그 구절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이렇게 수요 없는 공급인지는 몰라도 저와의 약속, 삼성전자 만주까지 가면서 배당을 계속 인증해가는 이 과정을 오늘도 여기 기록에 남깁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삼성전자 지치지 말고, 그래 밑빠진 독인지 아닌지 흘러 넘칠 때까지 한번 가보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도 실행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이 있어요. 노자가 한 말인데요. 말하는 자는 알지 못하고 아는 자는 말로 하지 않는다. 아는 자는 그러면 뭘로 할까요? 예, 행동으로 합니다. 행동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